메이플 인벤 커뮤니티에서 일 위 사랑길드와 삼 위 송화양의 이별길드가 합병한다는 논란이 점점 커지자 송화양이 운영하는 이별길드의 실태, 그리고 송화양의 행동, 더불어 친목질로 이루어진 이별길드 간부진들의 행동도 폭로되기 시작합니다. 우선 제보되는 내용들을 살펴보면 먼저 이별길드의 부마진들에 대한 제보들이 많은 상황인데, 송화양과 진득한 친목 라인이라는 이유만으로 길드 컨텐츠 수로 점수 커트라인이 안 되더라도 부마들은 봐주는 경우도 많았다는 제보에 더불어 앞에서는 매너 플레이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뒤에서는 악질 유저라는 제보, 그리고 이별 길드 내에서 부마진들은 송화양과 친목 라인의 끝판왕이라 현재 부마진들이 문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절대로 추방하지 않고 끝까지 데리고 갈 것이라는 제보 등 이렇게 수많은 이별 길드에 대한 제보들이 있었습니다. 또한 이번 이별 길드 사태를 보며 과거에 있었던 일을 고발하겠다는 글도 올라왔는데, 당시 부마인 야시라는 닉네임의 유저가 자신의 수로 점수와 관련하여 부캐길드로 옮겨달라는 톡을 보냈었다고 합니다. 글 작성자는 최근 이별 길드 수로 점수 조건이 올랐냐며 반박했지만 부마 야시는 최근에 수로 점수 컷 올랐다고 여러 차례 말했었고 공지방에도 또한 여러 번 공지했다고 답변하고 있었죠. 하지만 이별 길드 공지방에는 수로 점수 커트라인이 최근에 변동되었다는 공지는 없었다고 합니다. 그랬더니 부마 야시는 수로 점수 컷이 올랐다는 공지사항을 여러 번 작성했다 라는 말을 번복하며 공지사항에 적혀있는 마지막 문단을 보면 언제든지 길드 가입 커트라인 및 잔류 커트라인이 변동될 수 있다 라는 문구가 핵심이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이에 대해 작성자는 길드 내에서 규칙을 변경했을 때 별도로 공지하지 않는 게 맞는 거냐고 물어봤지만 그냥 길드를 나가라는 답변뿐이었죠. 더불어 기분이 상했는지 약간의 말싸움으로 이어지는 모습이었습니다. 이렇게 이별 길드 운영진들의 어처구니없는 행동에 더불어 이별 길드는 길드원을 받고 수로 점수가 오르면 기존에 있던 길드원들을 추방시키고 또 다시 계속해서 수로 점수가 높은 사람을 새로 받고 기존 길드원들을 또 추방시키는 등 길드원들을 그저 수로 점수 올리는 용도로만 사용해서 이별 길드를 초반에 빠르게 성장시킨 뒤 길드가 어느 정도 성장해서 수로 점수가 높은 유저들을 받을 수 있게 되면 기존에 열심히 하던 길드원들을 버려버리는 운영을 해왔었다 라는 저격글이었습니다.
이렇게 점점 이별 길드에 대한 제보 및 합병 논란에 대해서 커뮤니티를 통해 좋지 않은 시선으로 흘러가자 결국 송화양은 합병을 하지 않겠다는 공지사항을 작성합니다. 합병에 있어서 길드원들의 의견을 전부 확인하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합병을 하려고 했던 점에 대해 사과를 하겠다고 말했죠. 그 이후 사랑길드와 이별길드 각각 투표를 진행했고 길드 합병 반대 의견이 더 많았기에 이번 길드 합병은 무산되었다는 공지사항이었습니다. 그리고 합병 논란과 리더길드로 길드원들이 옮기는 등 길드가 안정적이지 못한 상태이지만 남아있는 분들과 함께 천천히 다시 이별길드를 복구하겠다고 말하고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일을 통해 조금 더 성장하는 사람이 되겠다고 말하며 글을 마쳤죠. 하지만 스카니아 삼 위를 달성하던 이별길드는 육 위로 떨어진 상태이며 길드원들도 백 명 초반대로 계속해서 빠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일 위를 욕심내다가 폭망한 송화양에 대한 의견들이 이어졌는데 이번 일로 이별 길드의 실태가 밝혀졌는데 인원은 계속 빠지겠지? 송화양의 목적은 길드 순위 뿐일 텐데 길드원들이 들어가겠나? 송화양도 송화양인데 친목 라인에 있는 부마진들도 문제네. 이제는 찐팬들 제외하고는 다 나가겠네. 그럼 이제 오히려 리더 길드가 이득 본 건가? 송화양은 팡이어 견제하려다가 오히려 팡이만 좋게 해줬네 등 이제 와서 합병을 번복해봤자 쓸데없는 행동이라는 의견들이 많았습니다. 한편으로는 사랑길드와 이별길드의 합병 소식이 있었던 당시 리더길드의 길마 비제이 팡이오는 사랑이별 합병으로 인해 스카니아 일 등을 못한다고 해도 일 등 진입을 위해 길드 가입 조건을 갑자기 바꾸는 등 기존에 있던 길드원들을 절대로 추방하지 않겠다는 말과 함께 리더길드에서 열심히 다같이 성장하는 길드원들을 원하고 있다는 발언을 하여 더욱더 큰 신뢰를 얻고 있는 상황입니다.